야, 이거 근데 야, 목에 무리 가는 거 아니야, 이거?
보시려면 들어오세요. 네?
목에 무리 가는 거 아니야, 이거?
네. 아, 목이 그 물이 가는 게 아니라 건강용이에요, 건강용.
안녕하세요, 놀자입니다. 사실 저는 반성문 쓰는 이유를 지금 쓰면서도 잘 모르겠습니다. 이건 명백한, 자, 야, 고개가 안 돼! 고개가 안 돼! <laughs> 엄마! 이거 진짜 명백한 사기입니다. 사기당한 것 같아요. 이거 몇 단계가 좀 약하게. <laughs> 나이 30 먹고 30에 깜지 쓰고 있는데, 아, 지금 이거 잠깐만, 이거, 아, 채피디 이거 왜 이렇게 세게 하는 거야? 지금 이거 읽은 거 눈에 들어오지도 않아요. 아, 앞으로도 인벤져스 많이 시청해주시고요. 잠깐만, 채피디도, 씨. <laughs> 저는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.
뗐어요.
이거 장난 아니야, 진짜.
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들. 어마어마하게 명예스러운 worst에 선발된 꼬꼬입니다. 우선 지난번 인벤전, 오! 깜짝이야! 깜짝이야! <laughs> 인벤져스 때 에이스의 입지를 굽히고 싶었지만 그러지 못한 점 죄송합니다. 목에 힘들어간다. <laughs> CJ 프로스트와의 진검승부를 보여드리지 못한 점 굉장히 아쉽게 생각합니다. 아마 저희가 크게 이기거나 비슷한 경기력을 보여줄 거라 예상하셨겠지만, 너 이거 왜 이렇게 세! <laughs> 왜 이렇게 세! 사실 우리의 롤챔스 진격을 숨기기 위한 연막작전이었다고 인벤 측 수뇌부들은 몰래 아주 기뻐했다는 후문이 있습니다. 아, 손가락이 떨려! 이제는 베스트만 노리면서 꼬꼬 파이팅!